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오늘 시장 참 그동안 염려도 많고 우려도 많았던 FOMC 회의가 일단 종료가 되고 그에 따른 결과물이 오늘 세상에 드러나게 됐던 하루였습니다. 참 이 결과를 받아보고 미 증시는 장중 나스닥이 거의 1% 빠졌었죠. 그리고 장 중간에 일단은 좀 하락이 잠잠해지면서 반등을 좀 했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보면은 오늘 국내 증시는 해외 증시 대비해서 무지하게 강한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정말로 최근 국내 증시만 보면 여타 아시아 증시 대비해서 워낙 강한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참 지수적으로는 말도 못하게 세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근데 다시 이 지수를 떠나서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면 여전히 시장이 쏠림도 심하고 답답한 모습도 많다라는 느낌을 많이 듭니다. 그 말은 뭐냐, 강한 종목이, 그리고 지금 현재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군들이 쉬지 않고 계속 지속적으로 상방으로 달려만 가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 이런 종목을 타지 않은 사람들이 끼어들 방법이 없는 시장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다 보면 꼭 우리가 하는 실수가 뭐냐면 1등주를 못 샀기 때문에 2등주, 3등주를 추격해서 잡는 겁니다. 너무 강하기 때문에 1등주가 너무나 사고 싶지만 못 사기 때문에 잘 가지 않는 이 후발주자들을 따라 사는데, 결국 지금의 시장은 후발주자들을 데려가지 않는 시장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1등주를 혹은 2등주까지, 1등주 아니면 2등주, 그 업종 내에 top tier라고 불리는 넘버 3까지도 괜찮겠죠. 서로 돌아가면서 밀고 당기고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아닌 종목을, 거래량도 없는 종목을 그냥 따라 붙었다라고 하면 제가 봤을 때는 수익을 내기 굉장히 어려운 시장의 환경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옥석을 잘 가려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도 많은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과거에도 이런 시장은 참 많았죠. 2017년도 그 당시 이 장기 랠리를 좀 보였을 때, 한 8개월 연속 상승을 보였을 때도 그 당시는 삼성전자의 휴대폰이 어마무시하게 팔릴 당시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PCB 종목이 다 올라갔냐? 아니요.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BH와 그때는 인터플렉스라는 종목 딱 두 종목만 시장을 끌고 갔고, 후발에 있는 시노펙스라든지 약간씩 약간씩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지, 실질적으로 그때 어마무시하게 올라왔던 거는 바닥에서 BH와 인터플렉스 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 나중에 차트를 다 돌려보세요. 자, 그리고 5G도 마찬가지죠. 잘 나갈 때 5G 시장에서 KMW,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그 당시에 뭐 서진 시스템 등등 몇 개의 또 종목만 압축해서 팍 올라갔지 전부 다 올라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어려운 거예요. 후발주자들을 공략할 때 실적이 엄청나게 이 급등을 하지 않는 이상 후발주자보다는 선도주자를, 무섭지만 그래도 선도주자를 보는 관점으로 시장을 바라봐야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바로 시황 들어가도록 하고요. 네, 카페에 이 수강 신청할 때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남겨주신 분이 전화번호를 안 남겨주시고 댓글도 안 달고 <laughs> 계셔가지고 이거 보시면 남겨주셔야 뭔가를 이 커뮤니케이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비밀번호도 전송이 가능하고요. 자, 오늘 보면 FOMC 회의가 마감을 하고 이 대다수의 연준 인사들, 뭐 대다수라고 하긴 좀 그렇고 반 이상의 연준 인사들이 금리 인상을 서둘러야 되겠다라는 점도표에 점을 찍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시장이 이제 바라보는 거는 연준이 매파적으로 돌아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일단 2023년 전까지, 즉 내년까지는 금리를 동결하기로 했었죠. 그리고 이번에 나온 거는 2023년도부터 2회 인상하겠다. 그러면은 사실 시장에서 크게 변화가 없는데 이 점도표에서 변화가 명확했다라는 거죠. 당겨야 된다, 당겨야 된다라는 부분이 좀 명확하다 보니까 시장에서 단기 충격이 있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지금 시장이 막 이 예견된 악재라고 보는 거죠. 금리 인상이라든지 테이퍼링이라든지 이런 우려들은 시장에서 이미 우리가 알고 있는 이슈들에 대한 악재입니다. 그렇게 나오는 악재들은 시장을 그냥 단순하게 박스권 하락으로 저는 끌고 내려가는 정도의 악재고, 돌발 악재, 블랙스완 같은 그런 게 나오지 않은 이상 시장은 단기간의 급락은 좀 어려워 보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일단 이 장중에 이런 점도표 이슈로 급락이 좀 나왔었는데, 장중 파월이 점도표는 신경을 쓰지 마라 라고 발언을 하면서 일단 지수는 돌렸습니다. 일단 조금 오늘 밤에 나스닥을 지켜봐야 되겠지만, 일단 뭐 큰 폭의 하락보다는 좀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저는 그냥 갈 것 같아요. 그냥 지지부진한 정도, 국내 증시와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자, 코스피 기준 전일 역사적 신고가에서 오늘은 또 차익 매물이 출회됩니다. 코스피는 참 재밌는 게 역사적 신고가를 찍으면 바로 하락을 하는 모습인데, 왜 이런 모습이 나오냐 보면은, 우리가 단순하게 코스피만 보면 뭐 시장이 신고가구나 라고 생각을 하죠. 단순하게 코스피만 보면. 근데 이 코스피를 형성하고 있는 많은 이 종목군 중에 핵심은 코스피 200에 들어 있습니다. 당연히 코스피 200에는 삼성전자도 있고 SK 하이닉스도 있죠. 근데 이 코스피 200, 즉 선물에 영향을 주는 이 섹터에서 돌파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박스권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 영향에 따라서 지금 시장이 빠졌다라고 봐야 될 겁니다. 코스피 200에서 완벽한 돌파를 주고 신고가를 만든 이후에 이 점을 뚫고 날아가면 이 코스피 지수는 더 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코스피 지수가 그때 본격적으로 더 치고 갈 수 있는데, 지금 구간에서는 조금 무리도 있어 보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함들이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 아마 소형주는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 소형주 잠깐 한번 보면, 저도 보지는 않았는데 분명히 소형주 좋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코스피 소형주 보면은 코스피 소형주는 굉장히 세죠. 코스피 대형주는 아마 약할 거고 지수에 연관돼서 코스피 중형주도 세고, 그래서 코스피 내부의 중소형주가 최근 굉장히 좀 강하게 가고 그 외의 종목군들이 많이 좀 밀리는 모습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이 지수 안에서도 이 지금 신고가를 치고 있는 섹터가 뭔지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시간 나실 때 이런 걸 돌려보셔야 되고, 코스피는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빡빡 기고 있다라는 걸 누구나 알 수 있을 겁니다. 운수장비는 그나마 현대차 필두로 해서 좋았기 때문에, 유통은 최근 좋았다가 무너졌고, 전기가스업 뭐 이쪽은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운수창고도 괜찮고, 서비스업이 최근에 시장에 완벽한 주도주죠. 이렇게 보면은 지금 네이버 카카오의 상승이 코스피 지수를 끌고 올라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시장의 주도주는 서비스업이다. 이 서비스업 안에서는 엔터도 있을 것이고, 네, CJ ENM도 들어가고, 아니 CJ ENM이랑 엔터 쪽도 들어갈 거고, 그러니까 하이브가 들어가겠죠. 서비스업이니까 하이브가 들어가고 네이버 카카오가 들어가고 NC소프트가 들어가는 등 이쪽이 지금의 시장의 주도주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시장의 주도주를 파악을 하셔야 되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다 돌려보면 돼요. 오늘 코스닥이 1000을 좀 넘었는데 오늘은 코스닥 IT가 셌습니다. IT가 코스닥이 0.5% 올라왔지만 IT가 1% 올랐기 때문에 IT가 셌고요. IT 하드웨어 계속 올라가고 있고 소프트웨어도 좀 올라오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근데 지금 코스닥의 주도주는 뭐였냐? 최근에 건설주가 굉장히 강했고, 건설, 제가 금호건설 말했고 고려시멘트를 언급을 했었죠. 유통 죽쓰고 있고, 금융, 통신 서비스, 이게 엔터예요. 엔터 섹터가 지금 시장 주도주다. 통신방송이 지금 시장의 주도주다 라고 우리는 봐야 됩니다. 엔터 섹터.
그 다음에 출판, 화학도 괜찮죠. 화학도 나름 괜찮고, 제약은 죽쓰고 있고, 비철금속, 금속, 철강 이쪽은 나쁘지 않았고, 네, 일반 전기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동차 부품 섹터, 의료 정밀기기 이쪽은 사실 종목군을 잘 모르겠고, 방송 서비스, 엔터, 인터넷, 뭐 디지털 컨텐츠, 엔터, 소프트웨어 괜찮고요. 소프트웨어라고 하면 최근에 이제 뭐 K사인이라든지 이런 종목군들이 굉장히 강했기 때문에 봐야 되고, 이쪽 컴퓨터 섹터도 마찬가지죠. 그런 종목군들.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는 주도주가 뭐였는지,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 날 때마다 이렇게 이 주가 차트를 돌려보면서 가야 되고요. 코스닥 스몰 종목군들은 코스닥보다 더 잘 나가죠. 즉 지금 현재는 코스피도 그렇고 중소형주 장세, 코스닥도 중소형주 장세 내에 코스닥의 이 주 수급은 엔터 쪽이다. 엔터가 시장의 중심에서 지수를 끌고 가고 있고 소프트웨어가 같이 가고 있다라고 시장을 판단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리고 싶어서 네, 이렇게 돌려봤고요. 저도 매일 시장을 이런 식으로 돌려보면서 시장에 대한 전략을 세우고 그 다음에 뭘 봐야 될지 계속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엔터가 이제 계속 가는 기보다는 뭐 제가 볼 때는 마지막 슈팅 찬스가 내일 정도 한 번 더 나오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내일 한 번 더 봐야 되겠죠. 자, 그럼 다시 정리하면 코스피, 코스닥 개별 장세 진행은 플랫폼, 카카오, 네이버, 하이브, SM까지 해서 지속 강세를 보이고 있고, 엔터 섹터 강세 중에 중심에는 SM입니다. 그리고 하이브, 그리고 뒤따라오는 게 YG 엔터가 될 거고, 그런 모습 속 국내 OTT로는 CJ ENM이 주목 중이다 라고 보여져요. IT 반도체 대장은 침몰 중인데, 그러니까 삼성전자나 이쪽은 이 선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좀 힘들고, 네, 중소형 소재주 이 계속 좋네요. 쳐다만 봤습니다. 네, IT 반도체 매매도 못했고, 좋은 주는 알면서도 쳐다만 보게 돼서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과거부터 계속 언급했던 종목이 지금도 대장이고 앞으로도 대장일 겁니다. 업종이, 그러니까 업황이 완전히 뒤집어지기 전까지는 이 종목이 대장일 거고요. 5G 지속 반등을 하고 있고, 그냥 낙폭과대 성격에서 일단 올라오는데 아직까지는 실적적인 이 뭔가 변화의 조짐은 없지만은 이 너무나 바닥권에 밀려 있다가 다시금 성장성에 대한 또 기대감이 좀 주가를 올리고 있다 생각이 들고요. OLED 섹터 LG 디스플레이를 다시금 관심을 가져볼 예정이고, LG 디스플레이의 공매도 누적 잔고를 여러분들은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모든 거를 다 말씀드려 드리고 싶지만은 시간 관계상 쉽지가 않기 때문에 꼭 찾아보세요. 네, 그리고 덕산 네오룩스 강세고요. 증시 지속적으로 언급드리죠. 요즘 시장 윤석열 빼면 이 주식판이 안 돌아가는 것 같아요. 정말로 짜증스럽기도 하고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많이 해먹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시장에서 1,000억 미만대 종목을 가지고 정말로 많이 해먹고 있네요. 정말 정말 끝까지 뽕을 뽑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시재생이라는 이유로, 공정경제라는 이유로 갖다 붙이면서 상한가에 들어간 게 SGA와 정원 엔시스가 일단 상한가에 들어갔고, 오늘은 좀 저는 카스와 위스콤이라는 종목을 매매를 했어요. 어제도 위스콤을 매매하고 오늘도 위스콤을 매매를 했습니다. 이재명과 윤석열 지지율 격차가 축소됐다라는 소식이 좀 있죠. 이거를 내가 안 해놨나? 자, 이런 이슈가 오늘 장중에 하루 종일 나왔던 이슈입니다. 그리고 장이 끝나고 나서도 더 나왔는데, 일단은 뭐 윤석열 지지율에 대한 이슈가 조금 나오면서 이재명 지지율이 지금 계속 치고 올라가다가 어느 순간 또 역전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네, 어떻게 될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8월, 그러니까 6월 21일 다음 주 월요일 날 보면은 이제 이 이재명 출사표에 대한 부분이 나오기 때문에 그 전까지만 일단은 조금 봐볼 생각으로 오늘도 카스와 위스콤을 좀 매매했고, 최근에 시장 보면은 최근에 강했던 종목 위주로 보는 게 좋습니다. 그냥 강한 종목을 강한 종목으로 생각을 해서 매매를 하는 게 좋고요. 내일도 카스와 위스콤을 관심을 갖고 볼 생각입니다. 자, 전기차 충전소 관련해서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대유플러스가 또 한 번 더 강세를 보였고요. 2차전지 섹터 관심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에코프로비엠 추가 상승이 나오면서 제가 볼 때는 지금 2차전지는 우리가 알아야 될 게 다 가지 못합니다. 에코프로비엠 오늘 신고가를 나왔고 누적 수급이 워낙 좋아서 지금 1300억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SKC 얘도 신고가 가능성은 있죠. 포스코 케미칼 실적이 나오니까 올라가는 거고, 동화기업 이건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만 좀 보고 있어요. LNF 여기에 대주전자 재료를 하나 더 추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주전자 재료를, 이 종목은 <clears throat> 아직 실적은 나오지 않지만 이 캐파가 80배 늘어나는 종목에 M&A 이슈가 언젠가 터지게 되면 굉장히 크게도 갈 수 있겠죠. M&A 이슈가 터지면 퀀텀 점프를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관심권에 넣어두고 봐야 될 2차전지 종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화학은 효성 TNC, 효성화학, 코오롱, 인더, 그리고 VIX 메타버스 관련해서 자이언트, 선익 이 정도로만 압축을 좀 하고요. 다음에 이 박용준 말고 이 최근에 실적 관련주 계속 말씀을 드렸죠. 네, KGETS, 화승코퍼레이션, SAMT 정도, 그리고 임플란트는 오스템, 이쪽이 전부 다 제가 실적 관련 종목을 다 적어놓은 거예요. 다 적어놓은 거기 때문에 이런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카카오부터 하나하나 좀 보고 마감을 하겠습니다. 카카오 오늘 신고가를 치면서 시가총액 66조, 다시 네이버를 따돌리면서 올라왔고, 일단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겠습니다. 네이버도 신고가 칠 것 같고요. 하이브 지난번처럼 거의 30만 얼마까지 올라갈 것 같고, SM이 가장 상승이 가파릅니다. 상승의 각도가 거의 급등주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요. 조금만 올라가면 바닥에서 두 배인데 SM이 마지막 불꽃을 여기에서 치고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 버릴지 지금 좀 저도 많은 고민이 됩니다. 굉장히 높은 구간에서 마지막 슈팅으로 이렇게 만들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급등주 성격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갈 수도 있는 모습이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어요. 오늘도 조금 매매를 했었고요. 네, 수급주 관점에서 여기 돌파할 때 좀 들어가서 짧게 매매를 하고 좀 나왔었는데, 내일이 아마 마지막 불꽃 혹은 이 휘날레를 날리는 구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의미 있는 직전 고점을 이제 넘기는 아슬아슬한 구간이라 어떻게 될지 좀 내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YG보다는, 그러니까 JYP보다는 YG엔터까지만, 네, YG엔터까지만 조금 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이등주는 탄력이 좀 떨어지겠다 싶어요. 탄력은 무조건 SM일 것 같고, 자, 그 밖에 LG 디스플레이를 하나 보면 오늘 LG 디스플레이와 덕산 네오룩스가 OLED 이슈를 가지고 급격하게 상승을 보였습니다. 각 섹터의 대장만 철저하게 가고 있죠. 덕산 네오룩스, 많은 AP 시스템이라든지 ICD라든지 많은 OLED 종목이 있습니다. 실적도 잘 나오고 다 하는데 그냥 시장이 대장주만 가요. 대장주만 철저하게. 덕산 네오룩스, 그다음에 <clears throat> LG 디스플레이가 지금 치고 가고, LG 디스플레이는 이 구간에서 지금 공매도가 어마어마하게 쌓였는데 실적으로 돌파를 시키면 숏 커버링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잘 지켜보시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에는 제가 안 적었지만 여기다 적고 19일 성김, 네, 미 대북 대사라고 할까요? 예, 북한 대북 특사 방안 이슈 이인영 장관 만나겠죠. 그러면은 이거를 알았다면은 오늘 경협주를 오늘 샀어야 됩니다. 오늘 샀어야 되고, 일단은 신원과 경협주에서 일단은 넘버원으로 가고 있는 게 신원인데, 이 거래량을 넘으면 여기서는 급등의 구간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서 신원과 대아티아이를 네, 두 개를 놓고 보시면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대아티아이도 끼가 다분하고 철도에 대한 이슈는 GTX가 연결이 계속 이슈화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점을 넘으면 한 차례 위에까지 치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다음 주, 그러니까 이번 주 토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시세를 내주는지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기에 또 대아티아이도 넣어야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두산중공업이나 좀 기다리고, 삼성엔지니어링 오늘도 좋았죠. 오늘도 좋았고, 이거는 뭐 보유자 영역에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때 신고가 치고 뭐 쉬지 않고 달려버리니까 뭐 살 수 없고, 현대로템보다는 지금은 아래권에서 봐야 되는데 대아티아이를 오늘 마이너스권에서 샀어요. 저희는 마이너스권에서 사서 일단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영화테크 폐배터리 조금 조정을 보였으면 좋겠는데 조정을 지금 안 보여서 이때 구간에 제가 매수 사인 드리고 다 팔아버리고 지금 있는데 일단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영화테크는 이게 이제 이 대유 플러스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잘 봐야죠. 대유 플러스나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영화테크는, 자, 평화산업 내일까지 단일가가 진행이 될 겁니다. 내일까지 단일가가 진행이 되는데 이 수소에서 이 박스권을 돌파를 시켰기 때문에 네, 추가로 날아갈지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수소 대장을 봐야 나머지 수소 종목군들의 움직임을 보고, 자, 자이언트스텝 이 역 헤드앤숄더 말씀드리고 지금 급등인데 지금 조금 눌려주기를 좀 바라고 있습니다. 눌리면 좋겠어요. 여기까지 빠지면은 시세가 끝나버릴 수 있고 한 44,000원까지만 빠지고 아래까지 자꾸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나오면 신고가까지 좀 달려갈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티플렉스나 효성 TNC나 계속 갈 것 같고, 티플렉스는 마이너스권에 가면 또 매수를 좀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화승코퍼레이션, 고려시멘트, 카스 이 종목군들을 좀 볼게요. 카스도 오늘 개인적으로 매매를 했는데 아쉬움이 좀 많이 남습니다. 네.
매매 사인도 나갔고요. 조금 아쉽더라고요. 카스는 <laughs> 당연히 이 저가 구간에서 잘 잡아놓고, 근데 이런 구간에서도 매도를 못하고 또 좀 위에까지 올라왔는데 너무 또 짧게 팔아버려서, 네. 근데 잘 보면은 이게 이 구간이 역 헤드앤숄더입니다. 강하게 올라왔고 이 구간을 돌파를 했죠. 일봉상에서 돌파를 한 지점에서 정확히 산 거예요. 네, 다른 데서 산 게 아니라 확인하고 6,050원에 오는 구간을 확인하고 여기서 바로 산 것도 아니고 여기 돌파 이후에 눌려오는 이 자리, 이게 역 헤드앤숄더가 발생을 한 이 자리에서 이제, 그러니까 먼저 살 때는 여기서 이 자리에서 사서 여기서 판 거고, 그 다음에는 이 역 헤드앤숄더 이 하단에서 잡아서 원래 가다가 여기서 털렸죠. 털리고 좀 갈 것 같아서 다시 샀는데 종가 베팅을 개념으로 사다가 좀 팔아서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내일도 아마 잘 움직일 것 같고요. 내일도 잘 움직일 것 같고, 화승코퍼레이션이라는 종목이 있죠. 화승코퍼레이션이 이게 이제 제가 분봉으로 찍으면은 이게 안 나와서 일봉으로 좀 찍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일봉으로. <clears throat> 화승코퍼레이션은 매매를 여러 번 했었는데 잡아서 시간 외에서 다 팔아서 이게 좀 지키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 3,400원에 그냥 전량 매도를 다 했고요. 오늘 3,400원에 매도를 했고, 이런 구간에서 좀 잡아서 시간 외에서 일단 갑자기 급등하길래 전부 날렸습니다. 전부 날렸고요. 이 종목도 왜 매매를 계속 이어왔냐, 높은 구간인데 이 실적적인 측면에서 완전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실적적인 측면에서 서프라이즈가 나오고 있고 종가에 관리를 해주는데 거래량이 줄어드는 모습. 근데 설마 상한가를 갈까라고 했는데 상한가를 간 거죠. 근데 이제 그 이상은 제 몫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아니기 때문에 다 매도를 했습니다. 여기서는 이격이 너무 과해서 내일부터는 매매가 아니라 이런 걸 시가에 따라붙기보다는, 네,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고려시멘트 고려시멘트도 거래가 워낙 많이 터진 종목이기 때문에 잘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까지 사실은 매매 대응을 했습니다. 네, 오늘까지 매매 대응을 했고요. 뭐 매도는 위에서 오늘도 다 처리를 했는데, 나중에 이 구간까지는 한 번 더 저는 볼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워낙 거래도 많이 터졌고 역사적 신고가가 나왔는데 그냥 이 정도로 끝나겠다. 그리고 7월 1일 날 이 시멘트 값의 인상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간에서는 다시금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좀 보여지네요. 자, 오늘도 늦은 시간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